안녕하세요. 오늘은 SystemUpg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SystemUpg는 많은 포인트들 관리하는 것을 캡처하는 것이 아니라 포인트 추가와 포인트 삭제 이런 것들을 대신하여 가상 포인트를 연결하여서 그 값들을 write하고 추가하고 그리고 값을 읽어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는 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SystemUpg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다시 하면 이 파일들이 여러 가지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exe가 있고요. 그리고 UPG 폴더라는 파일 폴더가 있습니다. 이 파일 폴더를 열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텍스트, 에라 이런 식으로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텍스트 파일을 통해서 가상 포인트의 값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write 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파일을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function이 있고 if 문장이 있고 그리고 print, sleep, end 이런 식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존재하게 되는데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우리가 SystemUpg에서 사용하는 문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SystemUpg는 크게 자료형, 연산자, 조건문, 내부 함수, 함수, 주석 처리하는 거, 메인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복잡하지도 않은 간략한, 한마디로 인터프리터 언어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든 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얘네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더 정확하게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자료형에 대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인식을 하시고 난 다음에 보통 다른 거와 다르게 보면 뭐 자료형에 대한 것을 뭐 integer, bool형, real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건 다른 언어와 똑같습니다. 연산자도 마찬가지로 다른 언어와 똑같고요. 한 가지 조건문 같은 경우는 if를 한다면 그 다음엔 then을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아니면 else if 그러면 실행할 때 그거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end if가 들어가야 됩니다. 반복문도 마찬가지로 while 할 때는 while을 썼으면 end while, for문을 썼으면 end for 이런 식으로 꼭 정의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부적으로 보면 샘플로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든 게 있는데 더 정확하게 설명을 보면 변수 설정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변수가 이렇게 해서 variable로 이렇게 선언을 해도 되고요. 안 그러면 integer로 해도 상관없지만 일단 variable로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main function이 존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sub function도 부를 수 있게 해놨습니다. 보면 간단하게 해놨는데 뭐냐면 만약에 변수와 i1이 0이면 sub 함수 integer를 불러서 i2에 넣고 그리고 잠시 1ms 정도 잠깐 쉬었다가 프린트를 해라. 한마디로 화면에 나타나게 해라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sub 함수의 역할은 변수를 시작해 가지고 변수가 16까지, 그러니까 i는 0부터 시작해서 16 동안 계속 반복하는데 이 값들이 증가대로 그렇게 되는 것들을 표현을 해라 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값들은 무조건 return 10으로 해놨고요. 원래는 뭐 이 변화된 값을 넣을 수 있지만 그냥 return 10으로 이렇게 제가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 예제에서는 가상 포인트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예. 가상 포인트 같은 경우는 0으로 시작되는 거. 실질적인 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포인트인데 가상 포인트는 A0 뭐 아니면 가상 포인트에 해당되는 거를 rename 시키든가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들을 통해서 지금 이 문장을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if문을 통해서 실질적인 포인트에다가 변수값을 넣을 겁니다. 이 변수값이 바로 가상 포인트 값을 넣을 건데요. 이 가상 포인트 값은 이 조건이만 맞아야지만 이 가상 포인트의 값을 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 포인트에 해당되는 거에도 이 조건문이 맞아야지만 이 포인트에 실질적인 값을 넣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가상 포인트는 우리가 필요한 전력값 아니면 하루 가스 총량을 통해서 수동적으로 계산이 될 때 이 값들을 어떤 특정 포인트에다 넣어가지고 우리 쪽 시스템에다가 값을 올려주는 식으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그렇게 크게 문장이 어렵지가 않죠. If문은 당연히 end if가 되는 거고 변수는 이런 식으로 i2가 됐지만 위에서 선언하게 되는. 예. 그래서 가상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도 있고 실질적인 포인트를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면 또 얘들이 내장 함수가 있습니다. 굳이 꼭 함수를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얘네들에서 제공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날짜 함수들이 보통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날짜 함수에 대한 게 벌써 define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학 함수, 코사인이나 사인 함수냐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같은 이런 함수는 정말 복잡한 연산을 통해서 필요할 때 쓰는 함수고요. 포인트 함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 함수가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된 거를 간략하게 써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연산을 구입하면 이렇게 대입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왜 필요한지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이 파일들이 SystemUpg의 executor에서 사용하는 파일입니다. 근데 이 파일만 존재한다고 해가지고 작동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 쪽 시스템 매니저에서 등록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또 어떻게 등록을 해주냐? 로그인을 해서 예, 잠시 로그인이 조금 자, 이렇게 로그인을 했으면 이쪽 좌측 상단에 이 메뉴 바 중에서 관리를 클릭하시면 SystemUpg라고 이런 식으로 메뉴가 있습니다. SystemUpg를 다시 한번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라는 건가 돼 있으면 이거를 다시 한번 클릭을 했으면 예, 지금 이런 식으로 서버 메뉴들이 이렇게 뜨는데요. 가장 중요한 device용을 먼저 클릭하시면 이런 식의 dialog 창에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만들었던 이 파일들을 올려야 되는데요. 근데 이 파일을 제가 만들었지만 이 파일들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보면 여기서 Add 버튼을 클릭하시고 예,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다시 한번 Add 버튼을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팝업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SystemUpg의 syntax를 체크하는 건데요. 여기서 제가 만들었던 파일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폴더의 SystemUpg의 UPG라는 폴더에서 제가 만든 게 sleep.txt였거든요. 얘를 클릭하고 시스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성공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성공이 나왔는데 이런 메시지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보면 성공이라 나왔죠. 근데 syntax가 틀렸으면 fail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성공했기 때문에 success가 나왔으니까 예, 일단 체크가 됐고요. 그 다음에 close 버튼을 누릅니다. Close 버튼을 누르고 refresh를 누르면 예, 조금 늦을 수 있고요.
예, refresh 버튼을 눌렀으면 이런 식으로 등록된 파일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만 등록했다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이 status가 idle, 지금 휴면 상태인데요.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스타트를 누르시면 나중 되면 이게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얘를 한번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봅니다. 예. 보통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연결되면 아까 전에 만든 문장 프린트를 이런 식으로 나타내게 했다고 하겠잖아요. 자, 근데 sleep를 조금씩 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멈춰 1초, 2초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끝나면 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나오겠죠. 계속. 그러면 일단 문장은 문제없고, 그리고 SystemUpg 프로그램도 문제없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지금 조금 약간 상황이 안 좋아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running 상태로 이렇게 바뀐 겁니다. 한마디로 SystemUPG가 잘 작동했다는 것이죠. 근데 제가 좀 약간 편법을 넣었어요. 편법을 넣었던 게 뭐냐면 원래 SystemUpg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우리 쪽에 해당되는 파일들 있지 않습니까? 이 config 파일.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이거를 false로 했어요. 테스트를 다 끝나면 true로 바꾸셔야 되죠. true를 바꾸고 저장하시고 테스트가 끝났으니까 종료하시고 그리고 작업 관리에 대해서 네, 저절로 뜨게 되죠. 가장 중요할 때는 원래는 서비스에서 다시 시작하면 되는데 일단 작업관리자 세부 정보에서 executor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아닌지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SystemUpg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 수고하십시오.